안녕하세요. 펠미어 스토리, 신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의 에밀리 그레딧의 Monkey and Me 입니다. 어, 사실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아이들에게 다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이용해서 활용하기 되게 좋은 책이라 저도 이번 수업 때 활용을 해봤는데, 어, 이 책을 보시면 똑같은 말이 계속 반복이 돼요. Monkey and Me. Monkey and me, monkey and me 이렇게 세 번이 반복이 되면서 이 아이가 맨 앞페이지에서 옷을 입고 이제 동물원으로 가거든요. 동물원으로 가는데 동물원에 가서 이제 만나게 될 동물을 이렇게 몸을 이용해서 나타내서 표시를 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무슨 동물을 만나게 될까? We went, we went to the zoo. We went to see some kangaroos. We went to see some bats. 이런 식으로 해서 노래 부르듯 아이들과 리듬 있게 책을 읽어주신 다음에 아이들과 저는 멍키 만들기도 했고요. 또 아이들과 멍키 찾 이렇게, 아이스파이 스틱을 이용해서 우 내가 말하는 제가 몸으로 보여주는 이런 활동을 TPR이라고 하는데 내가 몸을 이용해서 먼저 동물의 모양을 보여준 다음에 We went to see some animals. 동물 이름 찾기 게임 아이들하고 했어요. 자, 제가 아이들하고 수업 시간에 활용한 영상들 제가 같이 붙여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She 네. 네. 미 i t s e o m m o n k e y and me. Monkey, oh, y o 나나나나나나. monkey. a n d me. m o n k e y a n d me. m o n k e y n n and me. me. Let's go to the zoo. Monkey and me. Monkey, monkey. Let's go to the zoo together. I'll put on my clothes. Monkey and me. Me! Monkey and me. Me. Bye -bye. Bye -bye. me. Okay. Monkey and me. Monkey and me. Monkey and me. We went to see some. 네. 그니까? 이 친구는 어떻게 걸어다니냐면 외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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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두게 바카 We went to s e e s o 펭귄 펭귄, 펭귄. 펭귄. 어? 선생님이 아까 두부처럼 걸었어 펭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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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ent to s e e s o 펭귄 아아 uh -oh. 좋아. 이번에 또 누구 만나는지 맞춰줘. 이번에 Monkey and me, Monkey and me, Monkey and me. We, We went to see some. 아, 이따 알아. 아가를 배에다가 넣고 다니는 동물 친구 누구였더라? 펭거를. 진짜? 진짜? 한번 볼까? We went to see some. 你点我他看是？<music> 기다려서 자는 친구 있는데, 박지 위신 네, 위 네. e We 투 e n t to s 자, e some 박 냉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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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 monkey 미 냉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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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미 냉미, 냉 o e Yeah. We yeah. Ah! 친구들이다 맞췄네. 어 e 은지사이 사람은 이사람 to 이이이 e We went to see some. We went to see some.